아, 진짜 짜증이 나네, 씨발 새끼가. 어? 짜증이 나네? 정말 짜증이 나네. 정말 짜증이 나네, 진짜로. <clears throat> 자, 아, 내가 소리를 지르고 싶어도 이게 엄마 아빠가 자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자료 영상 먼저 네, 보시겠습니다. 자료 영상 먼저 보셔야 됩니다.
여기저기 방치된 공유형 킥보드와 자전거도 이제는 거리의 골칫덩이로 전락했습니다. 전용 주차 공간을 마련하고 견인 조치를 하는데도 위반 신고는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법 주차라면 추가 요금을, 지정 주차라면 요금 할인을 하는 방안이 대안으로 제시됐습니다. 안유
자, 지정 주차를 하면 요금을 할인해준다. 야, 이 씨발아, 애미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 예, 뭔 개 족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 뭔 할인을 해줘 이 병신아. 그냥 갖다 없애 이 개새끼야. 뭔 할인을 해주고 앉아있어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어? 얌마, 할인은 할 거면 야, 우리나라 저거 뭐야, 그 환율이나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다른 거나 할인해줘. 이런 거 할인해주지 말고 이 개새끼야. 할 짓거리가 없어 이 병신아. 어? 참 우리나라도 참 장애인 국가다 이 병신 새끼. 응? 응? 야, 이 장애인아. 그러니까 그 지정된 곳에 주차를 안 하면 추가, 그러니까 벌금을 때리고, 그 다음에 주차를 잘하면은 이제 할인 요금을 깎아준다. 죄송한데 그렇게 해도 나아질 리가 없고, 예, 그냥 없애는 게 답이고, 그리고 솔직히 그거 없어도 잘 다녀요 사람들. 개새끼야. 잘 다닌다고. 그리고 그거 탈 금액 한 달치 모으면은 자전거 하나, 자전거 삼천리 자전거 쌈마이 하나 사가지고 이제 타고 다닐 수, 영원히 그, 살 수, 자전거 하나 살 수 있는 금액인데, 어? 뭐하러 이거를 냅둬가지고 사고 나게 하고, 어, 그 여중생이 그 사람 쳐가지고 사람 죽게 만들고 그런 일을 만드세요. 이 병신 새끼야. 생각이 있어요, 이 장애인아? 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생각이 없는 새끼들이야. 어? 야, 양마 같은 새끼들아. 응? 그때 공유 킥보드 사고 나가지고 그렇게 막 난리 부르스 떨 때는 언제고, 이제는 뭐 갑자기 요금을 할인, 뭐 할인 정책을 해준다? 족가 이 씨발 새끼야, 이 개새끼야, 족같은 새끼야. 응? 뭔 할인 정책을 해줘 이 병신아. 어? 이 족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이 개새끼들이. 어? 그럼 내가 여기 길거리에 있는 공유 킥보드 싹 다 모아다가 너네 집에다가 주차해버려도 돼? 이 병신 뉴스. 어? 야, 그래도 되니? 보도를 할 거면 이 씹새가 똑바로 말해라 이 개새끼야. 어? 뭔 요금을 할인을 해줘 이 장애야. 어?
유정 기자입니다.
서울 서대문구의 한 인도 위로 전기자전거 여러 대가 어지럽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지하철 도심 곳곳에서 위... 서울 강남구 버스 정류장과 지하철역 출입구 인근 자내 전동 킥보드가 불 추가 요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전국 최초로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보시면 제가 왜 화가 나는지 이유가 나오거든요.
무단방치되어 있는 것 때문에 통행에 불편이 있다. 이런 내용들로 이제 저희 쪽으로 이제 민원들이 많이 접수되고.
결국 불법 주차를 직접 처벌할 규정이 없다 보니 이용자들의 인식 개선을 위한 당근
아니, 처벌할 규정이 왜 없어 이 병신아. 그거를 갖다 없애버리면 되잖아. 어? 이 장애 병, 그거를 없애는 게 대처 방안인데 뭔 불법 주차를 그 해결할 방안이 없니? 방안이 있는데 저거 그냥 갖다 없애버리면 되잖아. 저거 없어도 사람들 잘 다닌다고. 어? 야, 그리고 솔직히 저거 저거 탈 금액으로 그냥 택시 타고 다니라 하면 되잖아. 근데 여, 저거를 왜 하냐고. 굳이 택시 타면 되는데 택시 금액이랑 맞먹잖아 저거. 근데 뭐하러 저거를 만들어가지고, 어?
진짜 씨, 대가리들이 없는 새끼들이네. 이 병신 새끼. 어? 야.
정책이 뒷받침돼야 하는 실정입니다.
<clears throat>
무단 방치한 이런 킥보드를 지정된 장소에 옮겨 놓으면은 할인 정책, 그러니까 뭐 한 달에 만 원이라든 이용료를 한 칠천 원까지 뭐 삼천 원 할인.
뭔 무상 방치된 킥보드를 지정된 장소에 갖다 놓으면은 요금을 할인해주는 정책을 운영해, 이 병신 새끼야. 그냥 갖다 없애 이 개새끼야. 킥보드 갖다가 네 대가리 후리기 전에 어 아니면 어, 기, 길거리에 세워져 있는 킥보드 싹 다 내가 발로 까가지고 그거 반으로 분질러 버리기 전에 갖다 없애버리라고. 그거 그거를 없애는 게 정책이야. 뭔 할인을 해줘 이 병신 장애인 새끼야. 대가리라는 게 있으면은 좀 생각을 해. 어, 영업을 그냥 법적으로 금지를 시켜. 그거 없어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잘 다니기 때문에 우리 킥보드를 없애도 돼. 어? 킥보드를 뭐하러? 어? 뭐하러 거기 놔둬가지고 국민들이 다치게 만들어. 솔직히 그 길거리 잘 세워놨다 하더라도 솔직히 말하면 보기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 어? 그러니까 없애 이 장애인아. 어? 정말 대가리들이 없네. 내가 이거 뉴스에 알, 이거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그냥 눌러봤는데 말을 정말 짜증나게, 난 이제 이쯤 되면 슬슬 없앤다고 할 때 되겠지 해가지고 봤더니 무슨 정책을 해, 해준다고 하고 있어. 짜증나게. 아, 내가 그래가지고 라이브를 튼 거예요 정말로. <clears throat> 아, 진짜 내가 이것 때문에 라이브를 키게 될 줄 몰랐다. <clears throat> 어쨌든 이거 제 의견이고 순간적으로 화가 나가지고 예, 라이브 좀 켰는데 짤방인데 그냥 말을 참 족같이 해가지고 나는 솔직히 이쯤 되면 이제 킥보드를 없앤다고 할 줄 알았어. 근데 무슨 할인 정책을 해준다 그런 소리라고 한 줄 알았으니까 내가 화가 화딱지가 났어. 응? 이렇게 말을 그렇게 해. 없애면 되는데 이 씨발 새끼가 말을 족같이 하고 있어 이 개새끼가. 아, 짜증나게 하네. 아, 이만 마칠게요.